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 깽씨입니다.
이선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원입니다.
<laughs> 영화로 가려 성종이 형이랑 하면 돼요. 성종이 형.
<laughs>
이 보스님 또 어디 갔니?
이모수님 대타예요 오늘.
<laughs> 자, 이 보스님은 또 바쁘대 또. 아.
그러니까
송도 추수한 거 수매하거라. 송도 지금 돈 벌거라 바빠요.
바쁘군요. 음.
이 선장 여기가 어디니?
무슨 항이라고요 여기가?
해변항. 너가 운전을 지금 몇 시간 했니 동생이? 우리 동생이?
열두 시 출발해서 지금 다섯 시죠.
어, 지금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고요. 지금 뒤쪽으로 배들이 한 척 두 척씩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여기선 붐이에요. 붐이고 어선도 잡을 수가 없대. 우리 군대 선임이 재화재화 잡아줬어. 이것도.
어.
저 뒤쪽 저, 저거 타고 나갈 건데 생긴 건 바다쥐.
쥐?
바다쥐처럼 생겼어 위에서 보면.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쥐 잡아야죠 오늘.
어, 추워. 근데 이렇게 추워.
음, 추워.
동해 바다보다 더 추운 것 같습니다. 자, 깽구름도 쥐 잡으러 같이 가시죠. 고고 고. 근데 가능하겠어?
처음 해봅니다.
배를, 배를 저기를 어떻게 가?
<laughs> 자, 요까지 건너가야 되는데 지금 선장님이 저기까지 갯배를 타고 건너간 상태에서 다시 이 앞쪽으로 배를 가지고 오신다고 합니다.
이 배가 안에까지 들어온대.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원래 물이 차 있는 상태래. 어, 지금 물이 빠진 겁니다.
속도가 엄청나요 지금.
자, 요렇게 타는 거는 저희도 처음입니다.
그러게요.
자, 개구름 해변항에서 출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장, 포인트까지는 몇 시간 걸리나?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나간다는 것 같아요.
어, 어쩐 일로 선장실에 안 있고.
전 여기, 전 여기 선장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자, 포인트까지는 한 시간 정도. 자, 포인트 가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춥기 때문에 선실에 들어가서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깜깜하다 여기는 아예.
레드문. 어, 레드문이 떴어요.
문어 나왔나, 문어?
와, 저 달이잖니.
문어.
아, 저런 날 문어가 잘 나오는데.
아, 진짜로?
음.
자, 캥거루 이 빨간 게 달이에요. 달. 영어로 moon이라고 하죠. Moon. 어, 이뻐 이뻐. 자, 캥거루 한 시간 걸려서 포인트에 일단 도착을 했고요. 자, 저희가 아무래도 이 낚시는 초보다 보니까 전문가 한 분을 오셨습니다. 유정피싱의 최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포인트가 어디 포인트가요?
어디?
네, 여기는 용섬이랑 홍서 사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기 용섬, 반대쪽이 등대 있는 데가 상홍서, 하홍서.
용서. 아, 저희가 하려는 요 낚시가 어떤 낚시입니까?
갑오징어 낚시를 왔고요.
갑오징어 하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이 서해안의 대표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철에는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시즌이 거듭되면은 마리수보다는 사이즈. 근데 이제 약간 물때를 타요. 오늘이 이제 살이 물이 가장 빠른, 이럴 때는 감도 느끼기가 조금 어렵긴 하지만 워낙 또 이게 베테랑이시니까 <laughs> 감도를 금방 잡으시면은 낚시는 뭐 문제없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베테랑은 아닌데. <laughs> 채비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지줄 채비를 쓰게 될 거예요.
아, 요게 이렇게도 저 유동 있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한쪽에는 봉돌이 착용이 될 거고 반대쪽에는 에기가 달려서 봉돌이 달렸을 때 에기가 이제 살짝살짝 움직이게 되잖아요.
예.
이렇게.
아, 에기는 보통 어떤 에기를 사용하면 될까요?
에기는 지금 여러 개를 준비했는데 하나의 형태로 너무 고집하시기보다는 뭐 다양하게 쓰는 게 좋은데 일단 tinsel 계열의 어, 이런
음, 바로 저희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이 선장 진행시켜!
진행시켜! 영타!
<laughs> 동이 트는 동시에 바로 낚시 시작을 합니다. 선장님 지금 수심이 어떻게 되나요?
육 미터입니다.
예. <laughs> 뭐 이 선장이, 너가 선장이니? 우리 이 선장이?
여기는 십육 미터입니다.
아, 예, 예. 자, 그럼 아직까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 선장 잡았니?
못 잡았죠?
이게 엄청나게 재밌는 낚시, 어떻게 보면 환장하는 낚시라고 하자니.
그래요?
서해 쪽에서는 이슈 이슈 이런 엄청난 이슈가 없대.
그래요?
일 년치 예약이 한꺼번에 다 된대.
거미가 아니고요?
선장님 맞나요? 선장님이 굉장히 동안이세요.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가 굉장히 인기 낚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예. 대잡기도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삼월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성종이 형은 뭐하니? 제사 지내나?
너무 힘들어요, 낚시가.
<laughs> 이 선장 이게 어렵네.
바닥을 잘 읽으세요.
바닥을 국어책도 못 읽는데 뭐 바닥을 읽니?
바닥을
어? <laughs> 우리 집 안방 읽기도 어려운데 이게 여기 서해 바닥을 어떻게 읽니 이거를? 어? 자, 그럼 계속 계속 포인트를 이동하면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갑오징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렇게. 너 말랐는데 <laughs> 쭈꾸미인데. <laughs> 우리 갑오징어인데 쭈꾸미. 자, 캥거루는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현재 수심은 십 미터고요. 전망은 기가 막힙니다. 이거 찍어주세요. 앞에 성종이 형, 전망은 이거 하와이다, 하와이.
너무 좋아요. 근데 하와이 안 가봐서 몰라요.
하와이야, 하와이. <laughs> 오, 오, 왔나, 왔나? 왔나? 아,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챔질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바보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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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선장, 오,
나 깽구 여러분, 저는 팁런병 환자기 때문에 팁런으로 하고 있습니다.
야, 뭐해?
이것은 바로 갑오징어 팁런.
야, 근데 크다, 야.
사이즈 좋네요.
야, 아, 아, 자, 캥거루 왔습니다, 왔습니다. 대물이 왔어요, 저한테도. 장화만한 게 왔습니다. 아, 형 이렇게 잡는 거야. 아, 아, 조심해야 돼.
아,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아니야.
사이즈 괜찮아. 뭐야?
와, 갑오징어 갑인 줄 알았다 진짜.
가리비.
와.
야, 뭐 이게 올라오냐. 어쩐지 너무 무게가 무겁더라 했어. 너 자리면 다시 와.
오.
오.
깽구 여러분, 저는 팁런병 환자입니다.
동네에서 잡으라는 무리는 못 잡더니 여기서 갑오징어를 팁런으로 하고 있네.
축하드립니다.
자, 캥거루 요게 흡사 물에 들어가면은 지처럼 이게 헤엄을 치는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요게. 어, 성종이 형 쭈꾸미야.
꿈이요.
나는 왜 안 무는 거야? 성종이 형이랑 닮긴 닮았어.
잘생겼네.
와, 손맛 기가 막히네 이게. 쭈꾸미랑 완전히 다르네 이게. 성종이 형 얘기 좀.
아, 잘 보고 있어. 빨리 올려봐.
아, 얘기 좀 해줘 형.
올려봐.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뚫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장님? 선장님! 와.
맞아.
선장님, 이거 갑오징어 맞아요?
어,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와, 터질 뻔했어. 선장님, 이거 무늬오징어 아니에요, 이 정도면? 와, 사이즈 좋습니다. 자, 캥거루 사이즈 좋아요. 제가 예전에 잡아봤는데 그때는 진짜 갑오징어가 작았어요. 작았는데 지금 먹물 쏠라 그러는데. <laughs> 자, 캥거루 한 마리 더 붙었습니다. 한 마리 더 붙었고요. 꾹꾹 꾹꾹 치네요. 선장님, 이걸 릴링을 빨리 해야 되나요, 여기 혹시?
지금부터 아주 좋습니다.
아, 지금 딱, 와, 이 대물만 딱 나오잖아, 대물만. 선장님, 이 정도 사이즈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와, 자, 요 정도. 자. <laughs> 오, 이게 형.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예, 아니, 아니, 아니. 사이즈 좋아요. 계속 요 정도 사이즈 계속 나오기 때문에 손맛도 좋고 보는 재미도 있고요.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아, 잡는 이유가 있네요, 이게. 우리 성종이 형 좀 좀 잡았으면 좋겠는데.
잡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자, 캥거루 완전히 감 잡았습니다. 또 왔습니다. 완전히. 자, 이 선장을 바로 역전을 하죠. 한 번만 감을 잡으면 그 다음부터는 오. <laughs> 네가 왜 나오니? 야, 성종이 형이 왜 나와? 성종이 형이.
그래서 고추장으로.
기아깎기 그냥 하던 걸로 해라, 형 그냥.
아, 지금 다 고추장만 잡혀가지고 보니까.
아, 뭐 서해 유라 맞나?
채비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채비 효과.
손맛 좀 봤으면 좋겠다, 진짜 진심으로. 쥐 같잖아, 쥐. 왜 쥐 같냐면 이러고 있다가 그냥 냈다 발사를 한단 말이야. 급발진.
저랑 주랑 뭔 상관 있어요?
<laughs> 쥐랑 상관없네. <laughs> 자, 선장님, 요 갑오징어는 금지 체장이 있나요 혹시? 아, 예.
입니다. 저도 하나.
왔어요?
네.
야, 그러니까 이게 이 애기를 엄청 타는구나. 지금 바꾸자마자 바로 나왔죠. 와, 사이즈 좋아.
어, 사이즈.
네, 간지리면 저 먹물 싸요.
이렇게 해서 한번 사야 되는데 왜 안 사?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추장 색깔이 오늘은 잘 먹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잘 잡는 조삼님 걸 베껴야 돼요. 따박따박 나와집니다. 따박따박. 와. 선생님, 오늘 조항이 괜찮은 건가요, 선생님? 예? 아니에요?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선장 오.
어, 됐다, 됐다.
오, 요요요요요요.
좋습니다.
지금 뭐 새로운 장르를 개척을 한다요.
재밌어요.
뭔지.
현지인분들도 처음 봤대 그걸로 잡고. 야, 무슨 뭐 자기는 안 맞고 뭐 다른 조사님한테 다 써서 오열어.
아, 방금 닦았는데.
아, 다른 조사님한테 다.
원래 두 종류 낚시는 이런 묘미죠.
아, 뭐 민폐를. 아, 다른 분한테 다 쓰고 뭐 열.
어, 어, 물이야 물.
와.
어,
야, 사이즈.
나 배 안 보여.
오, 다른 분한테 쏘는 거는 방식이 있나요? <laughs> 지금 잘 나오잖아.
어.
최대로 해서 벌칙 하나 하죠.
최대어야 최대 무게.
최대 무게지. 그러니까 무게로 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먹물 쏘기, 얼굴에 그리기.
얼굴 그래요.
어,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빠졌다가 바로 무냐 그걸? 어? 자, 캥거루면 일단은 성종이 형이 일 등. 저 정도는 내가 잡지.
통통하네요, 통통해.
저요? 야, 그 얼굴 얼굴 종이요.
어, 지금부터 이거요.
여기서 이거 톡 건드리면
아이, 쏘지 마.
<laughs> 자, 이선장이 지금 일 등인데 이선장이 일 등.
어? 요 정도면 우리 내기의 일 등을 노려볼 만합니다.
와, 지금 사이즈 사이즈 좋네 근데.
각오들 하세요, 형들. 형들 얼굴에 내가 먹, 내가 먹.
어? 오!
<laughs>
지금 쏜 거다 지금. 지금 다 쏘.
형들 얼굴에 먹칠을 할 거야 내가.
지금 쌌지 나 얼굴에. 봐봐, 쌌니? 야! 어, 이거 못 이긴다 이거는.
오. 야, 이거 신발장이다, 신발장.
와, 이거 못 이긴다 진짜.
아하하하하.
이선장 거 큰 걸 빼놨는데 아, 못 이긴 것 같아. 왕쥐야 왕쥐. 내 쥐는 미니마우스인데. 자, 캥거루 오랜만에 왔습니다. 과연 역전이 가능할지. 오! 오, 안 될 것 같아. 오, 될라나? 되겠는데, 역전 되겠는데 거의? 될 수도 있겠는데? 자, 오! 무게로는 되겠는데, 무게로는 비슷하지 않아? 비슷한 것 같은데? 이선장 한번 재, 어떻게? 재, 재, 재. 자, 과연
삼백육십,
삼백육십, 삼백육십. 자, 과연 이선장 거는 사백오십오.
사백오십오.
성종이 형 건.
없어요, 성종이 형 건.
그럼 마바리는 꺼내지도 마. 겨울 배터리 아까워. 자, 그럼 마지막 포인트에 왔습니다. 현재는 이선장 영재가 마리수도 일 등, 크기도 일 등. 우리 성종이 형이 꼴찌. 이렇게. 과연 성종이 형이 힘이 또 가요.
어, 쭈꾸미 잡으러 왔습니다, 저는.
생긴 게 비슷해서 그것만 잡는 거나?
어이, 올라오네.
<laughs> 마지막 기회가 왔습니다. 마지막 기회. 자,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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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님! 아, 아유! 선장님!
야, 일로 와.
아유, 이게 이게 아유, 이게 뭔 날.
일로 와.
전사 이 코스형 그래야 되겠다. 코스염에 영구점에 오소방점에. <laughs> 우리 성종이 형은 머리 숨어주고.
날 수도 있어, 이거 맞아가지고. 긍정적으로 생각할게.
자, 그럼 오늘 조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수로는 아쉽고요, 사이즈로는 좋습니다. 저희가 못 잡아서 그렇죠 뭐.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되게 좋은 건데. 지금 물 때, 예, 거의 끝날 때라.
음, 괜찮은 건가요? 아, 조황이 많이 달라지니까. 네. 자, 그럼 해변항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어 다섯 시쯤 됐고요. 아침 여섯 시에 출항해서, 야, 여기는 배를 오래 탄다, 야.
어, 좋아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항구가 아니다, 야. 아침에 깜깜해서 몰랐다, 야. <laughs> 끝이 안 보인다, 끝이 안 보여. 자, 다시 강원도 고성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선장 출발하자.
아, 까마득해.
<laughs> 자, 그럼 갑오징어, 갑오징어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갑오징어는 왜 갑오징어나 이게?
앞 뒤에 갑바가 있어요.
이게 뼈나 그러니까?
뼈, 뼈, 척추뼈.
음. 자, 이렇게 단단하죠?
잠깐 이게 옛날 선수할 때 갈아갖고 다 갈아 그랬어. 말려갖고.
이게 그 피 멈추는데 좋다 그러지 않았나 옛날에?
옛날 뭐 그래도 많이 말려서 갈아.
네. 자, 나머지는 또 오징어 손질이랑 똑같습니다. 현애, 오늘의 요리는 어떤 요리니? 예? 현애씨, 현애씨, 현애씨. <laughs> 뭐 음소거 했니? 현애씨, 오늘의 요리는 어떤 요리입니까? <laughs> 자, 그럼 갑오징어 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이거 얇게 떠야 되나?
아니 너무 두꺼우면 이게 딱딱해. <laughs>
음, 아, 최대한 얇게.
최대한까지는 아니고.
근데 이 부순이 언제 왔어요?
나? 니네 마지막 거다.
우리보다 더 빨리 왔어. <laughs> 와 있던데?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서해 해변항을 다녀왔습니다. 어디 갔다 형?
나 햇살했어 나.
돈떡이 올랐구만.
아니야 누나가 누, 누나가 안 나갖고 또 옛날에 올랐고.
<laughs> 돈떡이 올랐어 형. <laughs> 자, 잠시만, 이게 또 제철. 이번에 또 가을이면 뭐나?
통이지.
<laughs> 과메기, 과메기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과메기. 과메기도 또 같이 먹어야, 먹어줘야 돼. 자, 세팅 좀 해주세요. 이선장, 먹방 진행시켜.
영차!
<laughs> 와, 이선장 형 뭘로 잡았는지 알아? 팁런으로 잡았어, 팁런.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야가 팁런으로 잡으니까.
다 따라하겠네 이제.
재밌어요.
야, 대단해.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 이거 가보지가 우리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는데?
되게 꼬들꼬들한데 이거?
어, 엄청 찰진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생각보다 맛있다. 이 정도면 먹을만하지.
혀에 쩍쩍 붙는 쫀득. 식감도 좋고요.
단맛은 무늬보단 조금 떨어지는데, 음,
덜해. 어. 단맛은 덜한데 어떻게 보면은 더 먹을 수 있는 거는 갑오징어를 더 먹을 수 있다. 이 정도면은 랭킹 삼 위에 들겠는데?
음 괜찮은데요? 합격입니다, 저는.
에?
아, 옛날엔 먹다가 맛이 없어갖고 안 먹었다니까?
백요리사 찍나? <laughs> 눈 가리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나? <laughs> 아, 이 정도면 문이랑 견줄만한데요?
무늬를 많이 먹어서 몰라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견딜만은 뭐 견딜만이야.
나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요?
저 형은 회 맛을 아예 몰라요.
어, 무늬를 많이 안 먹으니까.
<laughs> 제가 볼 때는 대오징어가 일 위, 한치가 이 위, 갑 삼 위, 무늬가 사 위 이렇게 랭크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존중합니다. <laughs> 개인 취향인데 뭐.
<laughs> 나 이 개새끼를 녀석. <laughs> 깜짝 놀랐네 진짜.
붓이 없어서 아쉽네요. 모자를 써봐. 살짝 이렇게 걸, 위로 걸쳐서. 그렇지.
자, 일단은 벌칙을 받았고요. 이게 작품명이 어떻게 되니?
까치와 호랑이의 서씨입니다.
어?
케데헌 몰라요? 케데헌?
몰라. 성정형은?
모바일 모바일.
<laughs> 이분은 누구죠? <laughs> 자, 갑오징어 볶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많이 났어.
살밥은 두툼하네요.
음, 부드럽다.
맛있다.
어, 질기지 않다 진짜. 진짜 부드럽네.
네.
음, 엄청 연하네.
성정이 형 어때?
이것도 무늬, 무늬보다 나요?
아니 이건 무늬가 난 것 같아.
<laughs> 뭐가 반대로 가는 것 같은데.
볶음은 무늬가 난 것 같아.
갑오징어랑 쭈꾸미 같은 경우는 일 년 내내 봄에 예, 예약이 다 찬대요.
어, 많이 차다 그러더라고.
예, 지금 우리가 가게 된 거는 거의 이제 끝물에 갔습니다. 어떤 분은 일 년치를 하루에 다 잡는데, 쭈꾸미 같은 경우 한 열 팩 정도 잡는다는 얘기예요.
먹을까? 삼백 마리 막 이렇게.
예.
갑오징어도 뭐 백 마리씩 잡는다는데 뭐.
하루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백 마리 잡는 거 들어봤나?
어머.
어서?
밑에서.
<laughs> 와, 이게 손맛이 얼마나 좋은지 형.
그거 세자니 그거 따까따까따까 세자니. 진짜 단단하자니.
예, 형 못 느껴봤잖아. 힘이 얼마나 좋은지 이게 진짜 막 낚싯대가 떠떠떠떠떠 하면서 짜자자자자자 떠떠떠떠떠 찌찌찌찌.
다 봤어. 다. 야, 낚시한 거야. 낚시. 저 노래 똑같네. 어?
확실히 중독성이 엄청나게 셉니다. 이 갑오징어 낚시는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은 게 한 시간 반을 나가도 파도가 일도 없습니다. 오늘 같은 날 가족 단위로 하셔도 좋고.
그냥 일반적인 갑오징어 채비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그렇지. 손이 좀 둔하긴 둔하잖아 우리 송이.
왜 저거 우럭 큰 거 잡았는데?
제일 큰 거 잡으면 돼 뭐.
<laughs> 자, 캥거루도 한 번씩 내년에, 이제 올해는 끝났다고 합니다.
예, 이제는 제주, 제주도로 가야죠 뭐.
네. 어. 우리 성정이 형은 머리 심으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괜찮나요?
안 봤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내려왔는데?
뭐 잘해.
<laughs> 찍어보니까?
<laughs> 자, 이선장, 이 겨울이 오잖아. 겨울이 오면은 뭐니 뭐니 해도 붕어빵, 오뎅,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니?
과메기.
과메기, 과메기 하면 포항 구룡포 과메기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사 인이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
과메기는 쌈 싸 먹어야 돼요.
음, 찬바람 불 때 먹어줘야 돼요.
음, 맛있어.
네. 제대로 안 말리면 이게 냄새나서 못 먹어.
음, 송종영한테 물어보면 돼요.
형님 보는 어, 괜찮나?
괜찮아.
<laughs> 아니.
분열지 오늘 안 와?
<laughs> 찬바람 불 때 한 번씩, 한 번 또 중독되면 계속 먹잖아요. 음. 집에서도 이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이나 아니면 낚시 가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술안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세트로 딱 오니까 요게 사 인 기준 삼만 오천구백 원.
얼마예요, 그래서?
비싼 건 아니지.
음.
좋아요?
아, 맛있게 잘 먹는다, 형. 맛있게.
음.
우리 많이 먹어. 과메기 좋아해.
과메기 홍어 킬러요.
냄새 나는 거.
숙성된 거 이 새끼야. 이 새끼야.
<laughs> 지금 같이 안 가도 무안하다고.
앉아봐.
이보드님 오늘 해변항에서 배를 탔단 말이에요. 또 어떻게 알게 됐냐면 우리 백마부대, 우리 정비대대, 구사단 공병대대 선임이 또 알아봐 주는 거잖아. 근데 어디나?
난 포항 해병대.
저는 해경입니다.
인제 원통 사자를 모르는데.
삼사단.
<laughs>
삼군단 이십오, 이십오, 이십.
삼군단 십이 사단 오래돼가지고 내가
자, 임채호 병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임채호 병장님 군대 때 많이 갈구셨는데 제가 요걸로 퉁치도록 하겠습니다. 백마.
안 어울리?
<laughs> 자, 오늘은 서해 해변항까지 다녀왔습니다. 이선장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구독 살포시
눌러주세요. 다 할라 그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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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오늘 선장님 어 동안이 아니라 젊드만 서른한 살이시니까 배우상이야 또.
아, 선생님 너무 친절하세요. 저도 오늘 배운 게 많아요.
네, 공짜로 탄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도 알려드릴 건 알려드려야 되는 게 아라호 괜찮습니다.
배워야 돼 진짜.
쏘리.
형 배워요.
이거랑 날로.
각자 한번 인사하자고. 하나, 둘, 셋.
출성.
백마 바로. 야, 어떻게 다 현역 나오고 똥만 줘.
똥빠이?
<laughs> 형 맛있지 이건 맛있지.
어, 괜찮은데? 먹을만해.
<laughs> 벌칙을 야가받는다. 이게 그래도 봐봐 이게 아니 아니 왜 뭐 누가 또 두드려 맞았어?
왜? 왜?
아 주둥이 뭐 당나발 되는데 뭐.
아니 갑자기 저녁 먹고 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어, 왜 그러는데 뭐 잘못 먹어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아니 아니 오늘 갑자기 저녁 먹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이거 입술 붓는 거야.
누구랑 뽀뽀했어?
뽀뽀를 할 사람이 있어야지.
<laughs> 뽀뽀할 사람이야.